안녕하세요. 세니야 놀자의 세니입니다.
첫 번째 봉투를 뜯었는데 골라주세요.
이거는 뭔가 좀 맨 처음 원래 우리 저희가 했던 거랑은 좀 다른 것 같네요.
음, 어떻게 다르죠?
안에가 좀 원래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이거는 무슨 종이로 쌓여져 있잖아요.
음.
이렇게.
음.
오, 여기 이렇게 있고요.
네.
빼물려가 있고 종이에서
고양이랑
피아노.
네.
오, 피아노가 되게 작습니다.
다음 두 번째 블라인드 백. 자, 짜자자잔, 세 번째 블라인드 백.
약간 이건
어, 세 번째 블라인드 백은 옷이 하얀색 옷이네요.
오! 오! 나와라! 샤라샤!
와, 이건 우리 집에 원래 있던 곰돌이랑 비슷한가요?
어, 이게 색이 좀 다릅니다. 저희 집에 원래 있던 거는
음, 우리 집에 원래 있던 거는, 원래 있던 거는
이렇게 좀 밝은 색인데 이거는 약간 좀
음, 민트색 옷을 입었네요.
네, 이렇게.
네.
네, 네 번째 겁니다, 벌써. 얘가 조금 아마 하나 나왔어요. 중복이 아니길 바라면서.
짜잔! 무슨 색 옷이에요?
오, 노란색인데 이거 중복 아닙니다.
음,
짜다, 짜잔.
음, 강아지네요.
강아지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아코디언.
네, 아코디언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아쉽게 이게 눌러지진 않네.
음,
응? 어? 토끼 두 개 중에 딱 하나만 나왔으면 완전 좋을 것 같은데.
음, 토끼 나오면 좋겠어요.
네, 저는 뭔가 토끼가 좀 더 좋더라고요.
음. 짜잔!
아니, 제가
무슨 색 옷을 입었을까요? 옷으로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뭐죠?
어, 분홍색 옷을 입었어요.
핑크색 옷이니까, 아, 강아지네요, 이 강아지.
뭔 것 같아요? 음,
실로폰을 들고 있는 강아지입니다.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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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핑크색 옷을 입고 있는 강아지. 이렇게 이거를 심벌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신발.
심벌즈를 하고 있는 곰돌이랑, 그리고 또 이렇게 아코디언을 하고 있는 강아지랑, 그리고 이렇게 무슨 실로폰이랑 막대기가 들어요. 이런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팔에 실로폰 채를 끼워 봐보세요.
음, 그래요. 좋아요.
여기다가 보면서 꼽아주세요.
얏.
구워졌어요?
네, 구워졌습니다.
귀엽네.
그리고 또, 또 이렇게. 오, 완전 쑥 들어가요, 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뚱뚱뚱 이렇게 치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하나는 중복이 나왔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신보지 집에서 타리 봐봐봐봐. 음,
우리 집에 있는 실바니안 아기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그러면 다음번엔
다음번엔 또 다른 실베니아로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